안녕하세요, 중입니다. 지금부터 피스톤을 이용한 계단 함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끈끈이 피스톤 하나하고 목재 계단을 준비하고 redstone repeater 하나, 그리고 redstone 횃불, 그 다음 redstone 가루, 필요하면은 아무 블럭이나 뭐 하나 그냥 있으면 되고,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우선 끈끈이 피스톤에 이렇게 목재 계단을 붙여주고요. 이런 식으로 가루를 놔주고 이렇게 되죠? 그 다음에 여기 리피터를 놔주고 세 번 틱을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두 칸으로 쳐주고요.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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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stone 가루를 놔주고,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. 일단 이러면 기본적인 건 다 됐고요. 여기에는 뭘 놔도 상관없어요. 선인장을 놔두든 뭘 놔두든 어차피 크리에이티브 모드 아니면 못 빠져나와요. 이렇게 해서 용암을 놔둬볼게요. 용암이 여기 있다. 용암을 여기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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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마판을 놔줘야 되는데 가마판에 지나가 버렸네. 까먹었어 어딘지. 여기 있다. 여기 가마판을 놔주고 여기는 성. 이런 식으로 나머지 계단들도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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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렇게 무심코 그냥 가다가 이렇게 용암에 빠져 죽는 거예요. 요거는 이렇게 redstone 가루를 부숴도 못 빠져나와. 이 근처를 bedrock으로 설치해주면은 더욱 못 빠져나오고, 계속 아까 영상처럼 이렇게 집을 만들어주면 이런 것도 안 보이고, 아니면은 여기 목재로 바닥을 해주면은 더더욱 가마판이 안 보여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렇게 감쪽같이 속아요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